일론 머스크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인 X에 미국 경제가 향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 안에 두 자릿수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하는 글을 남겼습니다. 그는 인공지능 기술이 경제 성장에 실제로 기여한다면 향후 오 년 안에 세 자릿수 성장도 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쉽게 말하면 머스크는 미국 경제가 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을 한 것입니다. 이 소식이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도 눈길을 끌고 있는데, 특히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이 발언을 보고 미국 경제 여건이 좋아지면 위험 자산에 대한 관심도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경제 성장 전망이 그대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일부 시장 참가자들은 머스크의 예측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며 정확한 영향은 시간이 지나야 확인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또한 일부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의 조정 가능성도 경고하고 있어 시장 분위기는 여전히 다양한 의견이 혼재되어 있습니다. 최신 코인 뉴스를 원하시면 좋아요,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